자, 자, 집중, 집중. 자, 여러분들 오늘은 점점 문제가 되고 있는 문해력에 대해서 이야기해 볼 거예요.
<laughs> 문해력이래, 문해력. 우리 형이 요즘에 롤 할 때 솔랭인가? 어, 거기에 많아지고 있다고 들었어요.
그냥 여기 박치기 공룡들이 박치기 새끼야 씨, 내가 이겼다.
어허, 문해력이 아니라 문해력이에요. 방금 우리 진국이처럼 말한 것이 바로 문해력의 예예요.
この番組は
안녕하세요. 지금 출장 와 있습니다. 이렇게 지명을 받아서 상당히 당황스럽고요. 여러분 힘내세요.
문해력이란 언어에 담긴 정보를 실제로 알고 이해할 수 있는지에 대한 능력을 말하는 거예요.
아니 그게 왜 필요한데요? 요즘에는 나무위키나 틱톡, 챗 지피티한테 물어보면 다 나오는데.
어떤 개념에 대해서 이해하려고 스스로 노력하지도 않고 자꾸 주변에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도구에만 그때그때 의존한다면 우리가 사는 이 복잡하게 얽혀있는 이 세상에서 그 개념을 적용하고 활용하지도 못한 채 그 개념을 안다고만 착각하게 된다는 것이죠.
그냥 개념 없는 사람이 된다는 거네요.
음, 쉽게 말해서 어떠한 것에 대해서 하나만 알고 열은 모르지만 안다고 떳떳하게 확신하면서 남들에게 알아들을 수 없는 말을 하는 그런 모자란 사람이 될 수 있다는 것이에요.
그러니까 개념 없는 무새가 된다는 얘기네요.
저기요 선생님, 어떻게 수업 시간에 모자란 사람이라고 말할 수가 있어요? 그 어떤 상황에서도 장애인을 비하하면 안 되는 거 아시죠? 참 실망이네요, 선생님.
어, 아, 일단 오늘은 여기서 수업을 마치고 여러분들도 집에 가서 하루 동안 부족한 문해력으로 인해서 어떠한 일들이 생기는가를 잘 생각해보고 관찰해보도록 해요.
네, 알겠습니다, 선생님.
티비나 봐야지.
아우, 열불 터져 진짜.
에, 왔어.
저 경비 아저씨 왜 이렇게 나를 귀찮게 하는지 진짜.
아니 또 왜? 왜 이렇게 늦게 왔어?
아니, 옆집에 그 관리비 고지서가 우리 집으로 잘못 날라와가지고 내가 그거 물어봤더니 굳이 저게 뭐 우편 사서 함에 넣어놓으래잖아. 내가 그래가지고 이 얇은 다리로 우체국까지 직접 가가지고 우편 사가지고 함에 넣어놓고 온다고. 아우, 진짜 귀찮아.
아니 당신, 아니 옆집이면은 이 숨소리가 여기까지 들려. 그렇게 가까운데 그냥 직접 주라 그러면 되지. 그걸 굳이 또 우편으로 보내래. 이야, 진짜 요즘 도시 사람들 아주 그냥 이렇게 인색하고 사람 냄새가 없어. 사람 냄새가. 에이, 티비나 봐야지. 에이, 리모컨 어디 갔어? 리모컨 어디 갔어?
제일 먼저 협회는 월드컵을 준비하는 새로운 감독님을 선임하는 데 있어 회장님께 보고는 안 했으며 저에게 전권을 주었다는 것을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회장님께 보고는 안 했으며 저에게 전권을 주었다는 것을 확실히 말씀드립니다.
정권제
외국인 감독을 뽑아 함께 한다는 가제를 세웠지만 설사 그것이 가능하면 안 되기에 한국 감독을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외국인 감독을 뽑아 함께 한다는 가제를 세웠지만
가재야, 가만히 있어.
Oh my God.
가재 잘 잡아서 세워.
Stop, stop it.
설사 그것이 가능하면 안 되기에
Oh, Jesus. Oh my God. 설사 화장실 어디 있어? Oh my God. Oh my God. 나와, 나온다.
한국 감독을 뽑아오게 되었습니다.
하, 아, 아, 아,
내정지었던 한국 감독은 몇 번이고 고사를 한 끝에 결국 감독직을 맡기로 하였습니다. 내정지었던 한국 감독은 몇 번이고 고사를 한 끝에 결국 감독직을 맡기로 하였습니다. 정말 한국 축구가 어떻게 가야 하는지 밤새 좀 고민을 많이 하였습니다. 이 모든 것이 한국 축구를 위한 것이고 K리그와 울산은 한국 축구에 속하지 못한 것에 대해서는 심심한 사과 드립니다. 심심한 사과 드립니다.
정말 사과드립니다.
에? 아, 아빠! 아니 저게 도대체 말이야 방구야?
아니 뭐 협회에서 뭐 설사하고 뇌정지 오면은 뭐 방구 낄 수도 있지 뭐. 어? 어, 울산 축구하네? 관람객들 표정이 왜 저래?
야, 다 끝났어? 이렇게 말하면 또 넘어갈 수 있겠지?
대표팀 소집 명단을 발표하는데 발표 때마다 축구협회의 소위 고인물들이 엄청나게 참견을 하면서 판을 흔드는 일이 비일비재했기 때문이죠.
외국 감독님에 대해서는 설명할 때 이거는 안 좋고 저건 안 좋고 뭐 이런 얘기를 쫙 해요. 어. 근데 국내 감독님한테 그런 게 아예 없어요. 뭐가 좋다 뭐가 안 좋다가 없어요. 그냥, 그냥 다 좋다. 어.
일부 전력강화위원들이 스스로 임시감독이나 연령별 대표팀 감독을 맡기 위해 사리사욕을 채우려고 했다고 폭로하기도 했습니다.
안 한다고 하셨거든요. 없잖아요.
당시 축구협회는 히딩크가 감독 일을 수행하는 동안 스파이를 심어 그를 면밀히 지켜보았습니다. 내부 기밀로 말한 내용이 계속 언론에 빠져나가니까 히딩크 또한 내부에 스파이가 있다는 것을 인지하게 되는데요.
이제 회의 내용이 회의하면서도 나가요. 그래서 서로 이거를 유출하지 말자, 이야기도 제발 유출하자 위원장님이 부탁을 하고 어. 이렇게 쓰자마자 바로 떠요. 그러니까 오늘 회의 내용의 일부가.
Cultuur. Het, het, vanuit de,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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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de nog altijd bestaande formele oorlog met Noord-Korea uh, heerst daar ook wel spionagecultuur. Er is ook een spionagecultuur vanuit de technische commissie.
Playing football or sports is, is very beneficial for, for kids. So I had, a, I had always a life with a lot of movement and, and a lot of joy, seeing kids growing up and helping them uh, yeah, to, to, to grow through sports, any sports.